이십일 세기 의료산업의 발전은 나와 가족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게 좋은 솔루션들을 많이 제공하여 주고 있어요. ACK, EMR Interface. 병원 진료 부서에서 수많은 의료 장비의 검사 결과를 이미지 또는 수치 데이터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EMR Interface. EMR Interface는 환자의 생명과 직결된 데이터를 다룹니다. 곧 EMR 인터페이스는 한치의 오차와 불안정은 용납되지 않습니다. 에이씨케이의 이십 년 기술 개발 투자 경험으로 대학병원에서 백 퍼센트 사용률을 자랑하는 의료기기 연동 핵심 기술이랍니다. 의료산업의 끊임없는 기술 개발을 통해 더욱 편리하고 행복한 세상을 선도하는 기업 ACK, EMR Interface.